안녕, 난 사각턱이라고 해. 난 얼굴도 사각이고 광대도 튀어나오고 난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수 없는 사각턱일까? 댓글로 많이 그러더라고. 사각턱 깎으면 그나마 나을 듯. 아니야 아니야. 인연은 광대부터 치고 사각턱도 치고 쌍꺼풀도 재수술하고 오만 성형수술에 관한 댓글을 오지게 많이 다는 거야 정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 얘는 살을 빼도 남자네. 다이어트해도 실패인 케이스가 얘구나. 너무 스트레스잖아 진짜. 아우, 짜증이 나는 거야. 댓글들을 보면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지금 영상 켰어. 나도 사각턱인 거 알고, 나도 광대가 툭 튀어나온 거 알고, 나도 땅콩형 얼굴인 거 알고, 근데 나는 그거를 부정하고 싶어. 왜냐? 남자형 얼굴이 어딨고 여자형 얼굴이 어딨어. 그거는 있어. 어렸을 때부터 사각턱인 거에 대한 굉장한 컴플렉스기는 했어. 그거에 대한 놀림을 많이 받아서 내가 어렸을 때 리즈 찍었을 때가 50kg 초반대였으니까 51, 52 이랬으니까 그때는 얼마나 더 각져 보였겠니. 애들이 어야 제발 식빵맨 지나간다. 나 이러니까 너무 나이 들어 보이잖아. 어떡해. 정말. 나한테는 식빵맨이라고 있었어. 호빵맨에 나오는 친구인데 식빵맨이 있었어. 나 어렸을 때 식빵맨 좋아했다. 잘생겨 보여서. 참 어렸을 때 취향 독특했지. 아무튼 얘기가 좀 새나가고 있네. 내가 진짜 지금 보면은 사각이 심하잖아. 사각이 굉장히 심해. 보면 옆턱도 그렇고 어렸을 때 애들이 얼마나 놀려댔겠니. 그 놀리는 거 좋아하는 나이에 턱으로 무슨 못을 박아도 되겠네부터 시작해가지고 갖은 놀림을 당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어렸을 때 목표가 뭐였냐면은, 아, 내가 성인이 돼서 돈을 벌면은 꼭 수술을 해야겠다. 난 진짜 턱이 너무 스트레스여서 다른 성형수술 다 배제해두고 성전환할래 턱수술할래 하면 턱수술 먼저 하는 거를 선택할 정도였어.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그때 나이로 고등학교 중반인가 초반 나이 때 강남 노년부터 시작해서 압구정부터 진짜 안 가본 병원이 없는 것 같아. 병원을 다 돌아다니고 대기도 정말 빡센 병원도 있었고 물론 짧은 병원도 있었지만 진짜 대기를 많이 해가면서 상담도 받아가고 이러면서 꿈에 막 부풀어져 있는 상태였어. 턱 수술만 치면 애들한테 이제 놀림도 안 받고 남들한테 시선도 안 받고 좀 더 이뻐질 수 있고 내가 좀 더 여성스러워지겠지? 내가 좀 더 여자 같아지겠지? 욕심이 되게 컸었단 말이야. 그렇게 살았어. 안 좋은 순간들을 엄마 아빠한테도 뗐을 정도로 턱 수술만 시켜달라, 턱이 너무 스트레스다, 턱 때문에 애들이 많이 놀린다, 진짜 많은 스트레스를 가지고 살다가 그렇게 살면서 몇 년 안 된 것 같아. 3, 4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지. 돈 벌면 광대치고 턱 쳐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은 그거야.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모델 같은 느낌을 내가 좋아한다 그랬잖아. 번뜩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굳이 턱 수술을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런 단점을 장점으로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 단점을 또 장점으로 승화할 수도 있는 거잖아. 모델이라고 하면 나는 유니크한 모델이 되고 싶거든. 그 누구도 나를 대체할 수 없는, 내가 인플루언서 모델 쪽으로 활동을 해도 나는 다른 사람들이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거를 난 원하지 않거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럼 내 턱이 장점이 될 수도 있겠구나. 귀족 턱이라 그러잖아. 앞에서 봤을 때는 갸름한데 옆에서 봤을 때는 사각인. 연예인으로 따지면은 전지현 씨나 정채연 씨나 부자 이부진 씨인가 그분도 그렇고, 그러면 귀족턱을 해야겠다. 귀족턱 같은 매력을 살려서 셀럽으로서 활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 그렇게 하기에는 앞에서 봤을 때도 사각이고 옆에서 봤을 때도 사각이고 이것도 툭 튀어나오고, 아 그러면 이거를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수술이 없나? 라고 일단 1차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지. 그래서 내가 실제로 인터넷으로 서칭을 많이 해봤어. 내가 또 서칭 덕후잖아. 서칭을 졸라 해봤어. 진짜 밤새 며칠 내내. 사각턱을 개턱으로 깎는 거 말고 갸름하게 치는 거 말고, 나는 솔직히 그리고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닌데 내 개인적인 취향에서는 요즘 남자나 여자나 다 턱이 갸름해. 진짜 난 매력 없고 오히려 좀 없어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 나는 이게 부티나 보이고 그래서 서칭을 해봤는데 사각턱인 사람이 귀족턱을 만드는 수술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는 거야. 된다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된다는 것 같기도 하고. 조만간 한번 병원에 가서 그럼 자세하게 한번 상담을 받아봐야겠다, 내 턱에 대해서. 아니면은 양악이라도 해서 할 수 있으면 양악까지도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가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이제 내가 나이도 나이인지라 부작용에 대한 좀 겁이 생겨서 예전엔 수술 때에도 막 잘 눕고 그랬거든. 근데 이제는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부작용도 조금 걱정이 되고, 내지는 또 턱을 깎으면 처진다는 말이 있잖아. 살처짐에 대한 걱정도 있고, 내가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재수술을 한 세네 번 했으니까 쌍꺼풀도 막 3번 하고 눈매 교정도 3번 하고 이렇게 조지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성형하는 데 있어서 신중해지고 싶은 마음이거든. 이게 재수술이 얼마나 스트레스인지 아는 애들은 알 거야. 진짜 너무 스트레스거든. 돈도 배로 깨지고, 심지어 난 절개로 했다 보니까 라인도 너무 심하고. 알아봤는데 부작용이 만만치 않더라고. 살처짐만 오면 다행인 거야. 광대가 특히 제일 위험하다 그러고 턱도 위험하다 그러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지. 위험할 것 같은 거야. 생각을 해봐. 이 사람 몸에 있는 뼈를 깎는다는 것 자체가 뭔가 되게 위험할 것 같잖아. 왜 너네 갈비를 뜯는다고 생각해봐. 갈비살 안에 막이 있잖아. 딱 붙어있잖아. 그걸 이렇게 뜯어내는 거잖아. 근데 이 턱 같은 경우에도 물론 뭐 수술 방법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어찌됐건 이 안에를 들쑤시고 피부를 씹창내는 거잖아. 갈비조차도 그 막이랑 이렇게 떨어지면 허벌고기가 되는데, 과연 내 턱이 그렇게 하면 과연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길까? 그리고 관리하는데 리프팅 비용만 배로 들 것 같은 거야. 그리고 내가 아무리 볼이 패이고 광대가 나오고 앞으로 봤을 때도 사각, 옆으로 봤을 때도 사각, 그래도 그 유니크함을 살리려면 오히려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거야. 약간 중성적인 매력도 있고 나만의 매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 거야. 그래서 보다 보니까 볼 패이고 이 사각턱인 거는 지금 너무너무너무 만족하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 오히려 이렇게 태어난 걸 엄마 아빠한테. 진짜 나한테 이런 매력적인 턱을 준 거에 대해서 진짜 난 너무 감사해. 진짜 얼마나 매력있고 얼마나 유니크하니. 그렇잖아. 물론 내가 요즘 근육 라인을 조금 다듬기 위해서 보톡스 시술을 한번 하기는 했거든? 한번 하기는 했는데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라인을 내가 만족하는 걸 수도 있어. 진짜 이 라인이 너무 이쁜 거야. 난 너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혹시나 나처럼 사각턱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본인 외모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있잖아.
나도 진짜 과거에는 사각턱 때문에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봤고, 이게 좀 더 이뻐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쌍꺼풀도 이렇게 조져도 받고 그랬잖아. 해주고 싶은 말은 본인 얼굴에 있는 그 매력을 살려서 장점으로 승화하면서 살면 좋을 것 같아. 남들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 니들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 만약에 내가 턱 쳤다가 잘못되면 니들이 책임질 거야? 니들은 쉽게 쉽게 그렇게 댓글로 싸지르겠지. 니들 외모 기준에 나를 맞추려고 하지 말라고. 나는 니들이 그렇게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종이 인형처럼 댕강댕강 잘라가면서 할 수 있는 인형이 아니야. 너네도 그런 외모로 컴플렉스 받고 있는 애들 있으면 그년들, 그 놈들이 니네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거든. 본인 외모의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할 줄 알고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물론 진짜 너무 심각한 사람은 성형수술 찬성이야. 나도 너무 심각한 거에 대해서는 오케이 하는 사람이야. 나도 성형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이 아니야. 나도 성형을 졸라게 좋아하고 피부과에서 관리하는 거 존나게 좋아해. 그치만 이제 내가 말하는 거는 굳이 필요하지 않은 과한 수술을 요즘들 많이 해서 재수술 병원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란 말이야. 왜 재수술 병원이 요즘 많겠어? 그렇게 과하게들 많이 하니까 그런 거란 말이야. 한국 사람들이 특히나 남들이 말하는 거에 많이 휘둘리고 그러잖아. 나는 그런 마인드가 아니거든. 그래서 난 참 다행이라 생각하는데 그런 마인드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 물론 한국에서 태어났고 그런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는 이해해, 인정해. 나도 가끔 그럴 때가 있어. 한국인이 피가 흐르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치만 최대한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야. 안 그런 사람이기도 하고. 진짜 남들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성형수술 잘못됐어. 재수술비 대줄 것 같아? 부작용 나서 좆됐어. 피부 괴사오고 이래. 대줄 것 같아? 안 해줘. 남 몰라라 해. 어머 어떡해. 뭐 그 병원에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걱정하는 척하거나. 걱정은 해주겠지. 아니라고. 니들 인생에 전혀 관여하지 않고 도와주지 않는다고. 남들이 맞춰준 그런 미의 기준에 나를 따라가려 하지 말고 내가 그 미의 기준을 만들면 된다고 나는 봐. 왜 미의 기준에 나를 맞춰? 만약에 턱을 깎았어. 근데 갑자기 사각턱이 미의 기준이야. 그럼 너네 다시 인공뼈를 이식하는 수술을 할 거야? 아니잖아. 물론 그렇게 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진짜 애들아, 패션도 그렇고 성형도 그렇고 너들이 인생도 그렇고 나는 샹 My way인 사람을 좋아해. 남들 말에 휘둘리는 사람이 되지 마라. 그렇게라도 안 될 것 같으면 노력이라도 하고. 거울을 보면서 나는 한 번씩 그러거든. 아 씨발 어떡해. 와 존나 이뻐. 이거 봐. 와 씨발 이 사각턱 어쩔 거야. 와 존나 유니크하고 존나 매력있고 존나 피폐한 이 볼페인. 와, 솔직히 이런 유니크한 페이스 어디 가서 찾아. 나니까 소화하고 나니까 매력 있는 거야. 얘들아, 자신감 갖자. 우리 할 수 있어. 극단적이기는 한데 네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져서 뒤져면 뒤질 거야? 남들을 왜 신경 써? 최소한 내 구독자들은 그런 인생 안 살았으면 좋겠어. 우리 내 구독자들한테 부탁할게. 우리 남들이 맞춰주는 재단된 길로 가지 말고 나만의 길을 개척하는 사람이 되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꾹!